그 제가 태어났을 때 어, 제 옆에는 이제 아버지는 안 계셨고, 아니면 어, 그 감옥에 계셨기 때문에 제가 안 계셨고, 사실은 저희 어머님이 물론 더 제일 힘드셨겠지만 어, 저는 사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저희 아버님처럼 살고 그 독재 항거하고, 그다음에 노동자 분들께서 실질적으로 어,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조합을 만들고 이런 부분들을 다 도와주고 이러한 역할들을 저는 모든 국민이 한다고 생각했어요. 저희 집이 어, 그 대한민국의 가정의 전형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제가 아버지를 어머니랑 같이 만나러 갈 때는 아침 일찍 출발해서 어, 저희가 이제 원래 외가가 인천이었기 때문에 할머니께서 저를 이제 십 년 동안 봐주셨는데, 인천 시작해서 뭐 수원 갔다가 뭐 의정부 갔다가 다시 뭐 서울로 와서 그 다음에 다시 경기도로 나가서 만나고, 예. 그때 아버지를 여덟 시간 반 만에 처음 뵀을 때 그때 먹었던 짜장면이, 짜장면이 사실은 저는 제일 맛있었던, 아직도 삼십이 년 동안 살면서 가장 맛있었던 부분이고요. 그 저희 어머님은 한국여성민우회라는 단체에서 이제 여성운동을 시작을 하셨습니다. 꽤 오랜 기간 하셨고요. 어, 제가 어릴 때 가끔 이제 찾아가면 그때 계셨던 분들이 뭐 그 한명숙 대표님 계셨고요. 어, 남윤인순 대표님 계셨던 것 같고, 김상희 의원님 계셨던 것 같고, 이런 분들하고 같이 그때 이제 실무자부터 시작해서 이제 공동대표까지 하셨고, 그래서 여성의 권익을 위해서 많이 노력했던 걸로 알고, 이제 아름다운 재단을 또 하시면서 이런 어떤 기부와 나눔과 배분, 어, 어떤 부의 재분배 이런 부분들도 많이 고민하셨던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이제 증권회사를 다니고 있고요. 어, 지금 육 년 차 어, 여의도에서 일을 하고 있는 회사원입니다. 여러 가지 경제지표가 있겠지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, 그런 일들이 사실은 그렇게 크게 늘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어차피 계속 자동화되고 계속 기계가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자리를 나누거나 아니면 뭐 노동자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서민의 삶이 어떻고 그런 거는 공부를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저는 그 정말 본인이 살면서 느끼는 부분들, 그리고 살면서 느꼈던 것들이 정말 그러한 정책을 만들어낼 수 있고, 또는 그런 정책에 관심을 갖고 알고 만들고 실천할 수 있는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물론 뭐 많은 사람들이 뭐 모든 사람 많은 사람들이 부러 예를 들면 좀 아주 뭐 들어가기 어렵다고 하는 서울대 무역학과를 나와서 그 노동조합을 만드는 일을 도와주고, 예, 노동자들이 음, 본인이 가질, 가져야 하는 권리를 갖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시면서 본인도 노동자셨기 때문에 음, 그러한 부분들을 가장 잘 이해하고 가장 잘 실천하고 정책으로 만들어낼 수 있고 그걸 또 추진할 수 있는 그러한 생각을 어, 가지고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머니께서 항상 또는 아버지께서 항상 이제 말씀하셨던 게 음, 아무리 어린 사람이라도 그들의 생각을 이해하고 그들을 존중해 줘야 된다고 항상 말씀하신다고 합니다. 다섯 살짜리와 아버지가 저거가 왜 필요하냐, 저거를 사면 왜 사야 돼, 줘야 되냐 너한테, 그런 얘기를 그, 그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강성 노동운동가였던 아버지가 다섯 살짜리와 그런 얘기를 하셨다는 거, 약간 저는 이제 놀, 나중에 좀 놀랬고요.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요거를 사주시면, 이 버스 장, 장난감을 사주시면 앞으로는 절대 장난감을 사달라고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다고 합니다. 실제로 그 이후에는 제가 한 번도 장난감을 사달라는 적이 한 번도 없고요. 또 그렇게 말씀하셨고.
네, 저는 뭐 사실 십칠 대 국회의원이었고 노무현 정부에서도 어, 국회의원이지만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. 사실 제가 이제 돌이켜보면 우리는 하느라고 했습니다. 사실은 중장기 비전도 세우고 수많은 토론도 하고 계획도 세우고 그 절차에 따라서 일을 추진하고 뭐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사실 마, 그, 많은 업적도 남겼습니다. 그런데 정말로 아쉬운 것은 양극화 해소에 우리가 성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, 그 점은 우리가 뭐 솔직히 인정하고 국민에게 우리가 잘하지 못했음에 대해서 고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또 하나는 우리가 좀 용감하지 못했습니다. 예를 들면, 어, 어려운 노동자나 서민을 도우는 정책을 만들고 법을 만들 때 물론 예산의 제약이 있습니다만 좀 용감하게 할 걸 그랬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예컨대 이명박 정권은 멀쩡한 사대강 파헤치는데 이십이조를 쓰지 않았습니까? 근데 우리는 왜 복지정책을 펴면서 그거 왜 더 용감하게 못했을까? 하나 예를 든다면 기초노령연금이라는 걸 우리가 만들지 않았습니까? 기초노령연금 정확하게는 아닙니다만 당시에 법을 만들 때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니까 첫 해에 이조 오천억이 든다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한 게 지금 일 인당 구만 사천 원 정도 이제 되는 것이거든요. 그때 돌이켜보면 그때 왜 이조 오천억을 했을까? 한 오조쯤 할 수는 없었을까?
저 사람들은 강 파헤치는데도 이십이 조씩 쓰는데. 그래서 하나는 우리가 좀 더 양극화 해소, 노동자 서민을 위해서 어, 좀 더 분명한 비전을 갖고 철저히 준비하고 계획을 세워야 한다. 이렇게 생각하고요. 또 그런 일을 함에 있어서 국민의 동의를 얻어서 하되 용감하게 해야 한다. 이런 교훈을 사실은 참여정부로부터 저는 받았다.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